어, 사주 명식의 목화토금수의 많고 적음을 가지고 판단하는 것, 어, 어, 사주를 해석한다는 것은 사주를 볼 줄 모르는 사람입니다. 사람을 갖다가 어, 목이니 환이 금이니 순이 하면서 거기에 비교를 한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어요. 그거는 사주가 아닙니다. 이 사람들이 사주를 뭐 사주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저거들이 만들어 놨는데, 아니, 명리학 요즘 공부 안 한 사람 누가 있어요? 근데 전부 보면 당신 목이 몇 개고 토가 몇 개고 뭐 수가 몇 개니까 뭐 어떻다. 또 뭐, 뭐 당신은 뭐 토기운으로 태어나서 성격이 어떻고, 어? 뭐, 어? 이런 헛소리를 해요. 헛소리를. 그 사람들은 그걸 모르니까 어 그런 나왔다 그런 나왔다 쪼개 맞는다. 한 오십 퍼센트는 막 그냥 이야기해도 오십 퍼센트는 맞거든. 그런 엉터리 같은 걸 본다니까. 그리고 당신은 뭐 좌우충이 어떻고 또 원진살이 있어서 지지에 뭐 원진살이 있고 또 응? 그래서 뭐 안 좋고 어? 파살이 있었고 어떻, 어떻고 기문살이 어떻고 이런 소리를 합니다. 아, 그러면 기문살이 없는데 무당이 된 사람은 뭔데요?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다. 기문살이 없는데 귀신이 들어오는 경우는 뭔데? 그럼 당신들은 뭔가 잘못된 거잖아. 그런 엉터리 같은 그 해석을 하는 그런 사주를 봐주면 안 돼요. 사주라 하는 거는 자기 전생에 가지고 오는 능력이에요. 이, 이 사주, 이 사주 이거는 생년월일시 이거는 전생에 본인의 바코드야. 그 바코드에서 그 사주 명식을 뽑아서 그 사주 명식을 뽑으면 거기 생년월일시가 있잖아요. 거기서 그 명식을 해석을 해야 돼요. 이 사람은 어떤 사주로 가지고 나왔으면 이 세상에 어떤 어떤 운명의 길로 가야만이 가장 잘 살고 또, 또 어떤 길로 가면은 또 어떻게 살고 이걸 가르쳐 줘야 돼요. 그, 그 사람의 능력을 가르쳐 줘야 됩니다. 가야 할 길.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교육자 사주로 태어났으면 교육 쪽으로 인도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기술적으로 뛰어났으면 기술적으로 인도를 해주고, 응? 연구개발 쪽 연구개발, 또 어, 상업에 뛰어난 사람은 상업 쪽, 또 어, 관리에 뛰어나고 정치에 뛰어난 사람은 법대 쪽으로 해줘야 되고, 또 병원에서 의술이 발달한 사람이 있습니다. 약술이나 의술 이런 사람들은 또 의사가 돼야 될 사람들. 응?
또 예술 예능 쪽에 발달이 되어 있으면 어떤 그 연예인이 되든가, 또 어, 기술이 발달하면서 연예인이 가지고 있으면 또 노래를 잘한다든가, 어, 가수가 된다든가, 어? 그 길을 가르쳐 줘야 됩니다. 근데 그런 거는 가르쳐 주지 않고 사주를 보고 이 철학관에 가보면 전혀 사주를 봐주는 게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뭐 당신 삼재에 걸려가지고 뜨고 해서 삼재도 없는 삼재를 가지고 삼재에 걸려가지고 당신은 너무 운이 나빠서 이래 되니까 뭐 하고, 어? 또 운이 나쁜데 투자해 가지고 좀 홀딱 망하게 만들고, 그런 엉터리 같은 사주를 보아서는 안 됩니다. 또, 또 한 가지 운기에 대해서 내가 이야기하죠. 당신들이 보는 운기는 거꾸로 보고 있어요. 이 사람이 운이 좋, 좋게 들어왔는데도 하지 마라 하고, 운이 나쁜데도 해락해가 쫄딱 망하게 만들어요. 그 남 미래를 봐주는 거는 그렇게 그 아무나 보는 게 아닙니다. 정확하게 이 천기를 읽고 그 사람이 한 사람 한 사람이 가는 운기가 각각 틀리기 때문에 그 사람을 정확하게 분석하지 않으면 그 운기를 읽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운기를 제대로 읽을 수 있는 법칙, 법을 아는 사람이 오직 천명학뿐입니다. 여러분들이 읽는 그 운기법은 맞지 않아요. 그래서 그 운기를 못 읽으니까 뭐라는 삼재에 걸렸다니까. 삼재가 뭐 띠에 대한 삼재, 띠에 대한 삼재가 없는데도 그런데 그것도 아홉 수 걸렸다 해가지고, 어? 운이 좋아가 저 사람 아홉 수인데도 운이 좋아가지고 벌벌한데도 보호를 받는 운인데도 관살이 걸렸다 해가지고, 어? 삼재에 걸렸다, 아홉 수 걸렸다, 니 죽는다 하고, 그런 식의 엉터리 그런 걸 봐주면 안 됩니다. 그리고 목화토금수가 왜 사람에 비유합니까? 예? 단지 그건 기준을 잡기 위해서 만드는 뿐이지, 당신이 목기운을 타고났다. 목기운을 타고나서 왜 목기운을 타고났는지, 목이 많으면 뭐 어떻고, 어? 그런 엉터리 같은 사주법을 보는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학문을 깨우치지도 못하고, 그 시중에 있는 그거 저, 저, 비하가지고, 그것도 명리학이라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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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자평이고 뭐시고, 저 대학에서 가르쳐요. 그러면 대학에서 그게 잘 맞지도 않으면 그 사람들은 사기꾼 양성소야 되는 거야. 사기꾼 양성소.
그런 사람들이 사회의 존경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잘못된 학문을 제자들을 키운다? 그러면 그 사람 존경받을 수 있겠어요? 사회를 어지럽게 하는 제자를 배출시키는데 그게 존경을 받을 짓입니까? 바른 사람들을 한 사람이라 인도해주고 바르게 가르쳐줘야 될 사람들이 사기꾼을 양성한다? 그게 교수라? 정말 어처구니가 없죠. 내가 가르쳐 줄게요. 정법이라 하는 거는 이 바른 법이에요. 모든 건 이 정법을 벗어나면은 그건 사입이야. 정법은 가장 그 최고의 어, 서열에 있는 게 정신과학입니다. 그 다음에 사상과 철학. 정신과학 속에 사상과 철학이 있어요. 그리고 종교가 있습니다. 그 밑에 이제 물질과학이 있어요. 물질과학은 정신과학의 하부구조입니다. 그 물질과학과 정신과학 그 사이에 사상, 철학, 종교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간단한 원리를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이 정신과학 속에 이 에너지, 우리가 안 보이지만 있단 말입니다. 항상 모든 대자의 법칙은 음양으로 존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음양법에 의해서 모든 어, 인자들이 정해지는 것이지, 그것도 모르면서 엉뚱한 소리 하고 있는 그런 사주법은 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정법에 의해서 옳고 그름이 명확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하늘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 대자연의 운기, 대우주의 운기는 정확하고 하늘이, 하느님이 만들어 놓았지만 하느님도 그것을 함부로 하지 못합니다. 만약에 그게 잘못된 길로 가게 되면 우주가 파괴되기 때문에 그거는 하나님도 만들어 놓은 길을 함부로 변경할 수도 없습니다. 잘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일률적으로 가게 되어 있고 법칙에 따라서 이치에 따라서 아주 이 우주는 아주 우리 정밀한 과학입니다. 마치 모닌종이처럼 정확하게 그 길이 탁탁탁 정해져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도 속일 수가 없는 게 이게 바로 과학적인 것이 바로 이, 이 하늘의 법입니다. 그 법칙 자체가 바로 정법입니다. 이 정법을 벗어나지 않고 뭐 기진 신화를 까먹는 소리, 그 소리 믿었다가는 백반 당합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한 팔십 퍼센트 수준의 아주 능력자들이 내가 몇 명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람 외에 다른 사람은 거의 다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수준, 그 외에 또 절반 수준.
아무나 뭐 공부한다고 사, 뭐 명리학 공부했다고 다 잘하고 뭐 하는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이 보는 게 일부입니다. 일부. 그리고 무속인들한테 가서 그 점 보는 거. 귀신들은 대체적으로 가, 미래를 잘 못 봅니다. 지가 가보지 않았기 때문에 미래를 볼 수가 없습니다. 단지 과거와 현재 지금까지 온 그 전에 그 과거는 조금 맞춥니다. 그렇게 왔기 때문에, 자기가 걸어왔기 때문에. 그거는, 그거는 길이 있어서 왔다리 갔다리 하지만 그 미래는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미래를 읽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숙명통입니다. 과거와 현재, 미래. 이 숙명통을 정확하게 통달하지 아니하고 남을 보면 엉터리를 봐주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조심해야 될, 뭐, 조심해야 될 것이, 뭐, 목화토금수가 어떻고, 뭐, 뭐, 이렇게 사주를 보는 사람, 그 사람은 사주를 볼 줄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 그 사주 보면 백 퍼센트 속습니다. 자기 딴에는 억수로 연구하고 자기가 뛰어나다고 생각하겠죠. 그러나 그거는 착각입니다. 고정관념이에요. 그 옛날에 잘못된 학문을 배웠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여러분들이 그걸 알고 아무 데나 가서 사주 보지 마세요. 그, 뭐, 물론 보고 싶으면 봐요. 보는데 그 가면은 자기 자신을 제대로 풀어주는 사람 한 사람 없어요. 우리 제자들이 만나면 다행이다. 안 그러면 그 사람들이 자기 사주를 정확하게 풀어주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그 명심하세요. 내가 자랑이 아니라 나는 전 지구상에서 열애장을 푸는 최초의 사람입니다. 최초의 사람이니까 나는 자랑해도 될 능력을 지녔죠. 그죠? 여러분 사주를 못 푸는데 나는 사주를 풀 줄 아니까. 최초로 사주를 풀 줄 아는 본성이니까. 응? 자랑할 만하죠. 지구상에 아무도 못 푸는데 내가 혼자 푸니까. 응? 그게 대단하지 않냐? 그걸 발견해내는, 발견해내는데 많은 시간도 걸렸고 엄청난 연구, 실험. 정확하게 이 우주의 기운은 정확하게 간다는 것. 누구도 그걸 밝혀내지 못했잖아요. 특히 인간. 인간을 알아야, 사람은 돌을 트는 것도 인간을 알아야 됩니다. 인간을. 사람을 알아야 그 사람 속에는 수많은 것이 들어있습니다. 부처님이 그 사람의, 이 불교가 그렇죠. 인간의 그 내면과 내면에 들어있는 그거를 설파해 놓은 게 바로 불법입니다. 거기에 대자연의 이치도 들어있습니다. 인간은 누구도 그렇게 되어 있고 인간 속에 불성이 있다는 것도 그 부처님께 다 밝혀놨고, 인간은 결국 이 우주의 이치와 진리 이치를 벗어나지 못한다는 것 명심하시고, 어, 잘못된 법을 절대로 배우지도 말고 전파하지도 말고, 올바른 것 같으면 내가 목숨이 날아가는 한이 있더라도 지킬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주고, 그래서 사회가 맑게 되도록 여러분 스스로가 우리 사회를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사기꾼한테 속아서 뭐 좋을 게 있나요? 사기꾼은 사기꾼일 뿐입니다. 본성에게 예, 많은 분들이 오셔서 상담하고 자기 사주도 풀고 앞으로의 사업운이라든지 또 시험, 예, 가정의 평화 이런 걸 지키기 위해서 와서 상담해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